증권부 원다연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해외 이티에프 배당금 과세 방식 요 변경과 관련된 어, 얘기를 해주신다고 제가 듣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좀 저도 개인적으로 잘 모를 수 있는 부분이어서 천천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천천히, 천천히.
네, <laughs> 부탁드려요.
<laughs>
그 절세 계좌에서요, 해외 이티에프 투자에 대한 혜택이 줄어들고 오히려 이중과세가 될 수 있다, 이런 논란이 이어졌던데 좀 어려워서 어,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게 최근에 뭐 절세 계좌 활용해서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해 오신 분들이라면 좀 관련한 뉴스를 이미 많이 접하시긴 하셨을 텐데요.
예. 네.
이게 저도 사실 처음에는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가지고 좀 이제 과세 방식이 어떻게 달라진다는 건지, 또 그러면 투자자들은 이제 뭐 기존의 상품에서 뭐, 뭐 갈아타야 되는 건지 이런 거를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음. 예. 네.
이제 뭐 이 논란 자체가 시작이 된 거는 올해 일월부터 펀드의 외국 납부세 공제 방식이 개편돼서 이제 여기서 비롯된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이제 정부가 이제 일월부터 해외 금융 상품에 간접 투자할 때 이제 외국 납부세 공제 방식을 기존에는 국세청이 선환급 후 원천징수 했던 방식에서 이제 투자자한테 소득을 지급할 때 외국 납부세액을 차감하는 방식으로 변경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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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풀어서 말씀드려보면요.
네.
만약에 앵커님이 이제 뭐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한다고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어. 예. 네.
그러면 이제 기존에는 이 이티에프에서 이제 뭐 배당 형태로 분배금이 나오면 미국 정부가 배당 소득세를 떼가겠죠.
음. 예.
그러면 이제 이 떼간 걸 국세청이 펀드의 국내 배당 소율 한도만큼 환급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 이거에서 이제 투자자한테 지급을 할 때 이제 국내 세율로 원천 징수를 해서 지급을 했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선환급을 해주고 이제 이후에 예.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바뀐다는 방식은 기존에 이제 국세청이 선환급해주는 이제 이 과정을 없애고 이제 미국에서 배당 소득세를 뗀 만큼 펀드에 이제 들어온 분배금을 투자자한테 지급할 때 이제 뭐 근데 이제 그러면 이미 한번 뗀 거니까 근데 이때 이제 해외에서 낸 세금이 국내 배당 소득세보다 많이 냈다.
네. 음. 예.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낼 세금은 없는 거고, 근데 뭐 우리보다 소, 소, 그 배당 소득세가 낮은 해외도 있으니까 덜 냈으면 그 차액만큼 이제 세금을 내, 내게 하겠다.
음. 음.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아하. 아, 지금 이제 그 펀드 외납세 공제 방식에서 국세청 요 선환급 과정이 없어졌다는 건데, 요 논란이 되는 이유를 조금 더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그, 그걸 이제 말씀드린 건데, 이게 사실 일반 계좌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다 어, 과세 이연, 절과세 혜택 요런 걸 받아오던 절세 계좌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이제 여기서 말한 절세 계좌라는 건 뭐 아이에스나 연금저축, 아이알피 요런 걸 말하는 건데, 절세 계좌를 활용하시면 좋은 게 이제 만기나 연금 찾을 때까지 과세 내지 않고 이연 혜택이 적용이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기존에 국세청이 그 배당금에 대한 그 세금을 선환급을 해줬다.
음. 음.
요 방식에서는 배당금에 대해서 해외에 내야 될 세금이 선환급된 분만큼까지를 포함해서 만기 때까지 굴릴 수 있었던 거니까 복리 효과가 더 크게 누릴 수 있었던 건데, 이제 공제 방식이 개편이 되면 요 환급분만큼이 없어지는 거니까 복리 효과가 줄어들게 돼서 이제 투자자들이 어, 난 이거 기대하고 절세계좌 활용해서 투자한 건데 이 혜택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요렇게 해서 이제 혼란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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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제 이 연금 계좌 같은 경우에는 장기간 굴리면서 복리 효과 누리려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이제 활용을 하시는 건데 이거 혜택이 줄어든다 그런 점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점을 일단 꼬집어 주신 거고요.
음.
그쵸? 예, 이어서 우리 좀 볼까요?
네, 이제 또 한 가지 문제는 이제 이중과세 문제인데요.
네. 음.
이 개편된 공제 방식대로 하면 이미 이제 해외 그 이티에프의 배당금에 대해서는 해외에 세금을 낸 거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이 절세 계좌 뭐 아이에스는 만기 때 구 퍼센트, 연금 계좌는 수령 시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제 연금 소득세를 내거든요.
음. 네.
그럼 투자자들이 느낄 때 어, 이미 세금을 낸 건데 또 세금을 내게 되면 이중과세 그 논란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정부가 어, 뭐 펀드별로 해외에 낸 세금을 집계해 놨다가 사후에 이제 세금을 낼 때 이걸 다 공제해주고 환급해주는 방식으로 이중과세 문제를 해결하겠다.
예.
이렇게 이제 방침은 잡은 상태고, 그래서 이제 아이에스에 대해서는 요거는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서 요번 칠월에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해결하기로 했고, 근데 이제 다만 연금 계좌 관련해서는 이제 법 개정까지 필요한 문제라서 요거 관련해서는 좀 이중과세 문제가 해결이 될 때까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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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세부적으로 이제 뭐 해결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중과세 부분은 좀 해결이 된다고 해도 이 절세 계좌에서 해외 이티에프 배당금에 대한 과세이연 혜택이 줄어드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달라지는 거라서 머리 아픈데요.
그쵸. 이제 그 투자자들은 이제 가장 이제 관심을 두실 만한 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그동안 뭐 했던 걸 바꿔야 되냐, 요런 게 가장 관심이 있으실 텐데, 사실 이제 요런 절세 계좌를 통해서 복리 효과를 가장 크게 누릴 수 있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상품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이 상품이 어떤 거냐면 이제 장기간 배당금을 늘려온 미국, 늘려온 미국의 우량기업 백 곳에 투자하는 미국의 이티에프 슈드 가 있는데 요거를 그대로 본따서 국내 시장에 상장한 상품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일명 K슈드 이렇게 많이 부르기도 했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꾸준히 배당을 늘려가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장기간 유지하는 연금 계좌에서는 복리 효과를 더 크게 이제 늘, 누릴 수 있어서 여기서 투자, 이 계좌 통해서 투자하기 가장 좋은 상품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인기를 많이 끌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런 외국 외납세 공제 방식 개편이 적용된다. 일월부터 사실 적용되고 있었다. 요게 이제 이, 이달 초부터 이제 좀 많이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그 알려진 시점 이후부터 개인 투자자들이 이 이티에프를 많이 팔고 계세요.
음.
그래서 이제 팔고 어디로 가시냐 보면은 이제 covered call 이티에프나 국내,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 요런 거를 좀 많이 사시거든요.
예. 음.
이제 그 이유를 보면은 콜옵션 매도로 얻은 프리미엄을 이거 이제 분배금으로 지급하는 경우에는 이 옵션 매도 금액은 그 해외 이티에프라고 하더라도 국내에서 과세를 하기 때문에 이제 연금 계좌에서 과세 이연 효과를 그대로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국내 이티에프, 국내 배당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기업에서 발생하는 배당 소득, 소득은 당연히 외납세가 없으니까 이제 절세계좌 복리 효과가 그대로 이제 이어지는 거여서 요런 걸로 이제 좀 옮겨 가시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달라지는 이 변동에 따라서 이 투자자들의 상품 선택도 좀 달라지고 있는 동향을 좀 짚어주신 건데, 이렇게 옮겨가는 게 좋은 선택일까? 맞을까? 이런 고민이 들어요. 좀 들으면서. 네.
맞아요. 저도 그 부분이 좀 궁금해서 이제 전문가분들에게 좀 여쭤봤는데, 이제 요런 선택은 이제 당장 좀 배당금 부분만 보고 어떻게 보면 좀 선택을 하시는 건데, 결국 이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전체 수익률을 봐야 된다, 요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전체 수익이라는 건 뭐냐면 이티에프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배당금도 있지만 이 주가가 올랐을 때 얻을 수 있는 그 매매 차익도 있잖아요. 이 두 가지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연금 계좌에서 물론 이제 대표적으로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 같이 요런 이티에프 배당금에 대한 혜택이 좀 줄어드는 거는 아쉽지만, 이제 여전히 해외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매매 차익에 대한 과세 이연 효과 요거는 그대로 살아있는 거니까요.
음.
근데 만약, 그런데 만약에 배당금 혜택만 보고 이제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로 갈아탔다. 그런데 요 경우에 주가 상승률이 이제 해외 것보다 좋지 않아서 오히려 전체 수익률로 보면, 보면 이게 더 낫다라고 하면은 그게 좀 적절한 대응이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 배당금도 고려하고 이 주가가 얼마나 오를지 그 전, 그것도 고려해서 전체 수익률을 고려해야 된다.
음. 예.
이런 말씀이시고, 또 covered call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그 상품의 전략 자체가 기초 자산을 사고 그 자산을 이제 특정 가격에 살 수 있는 콜옵션을 팔아서 그, 그 프리미엄으로 분배금을 마련하는 전략이다 보니까 기초 자산이 오르는 그 상승률을 완전히 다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배당금에 대한 혜택만 보고 이제 covered call 이티에프를 선택했는데 오히려 뭐 전체 기대 수익률은 기대에 모-, 미치지 못할 수 있어서 이제 어, 어, covered call 이티에프 상품 같은 경우에는 특히 기초 자산에 대한 성과를 어느 정도 이제 따라가도록 설계가 돼 있냐, 요런 거를 잘 보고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들을 해주시고, 또 한편에서는 이제 아직까지 이 공제 산정과 관련해서 좀 제도 보완 여지가 아직 남아 있는 만큼 우선은 좀 배당률은 낮지만 이제 그 꾸준히 성장하는 미국 대표지수 이티에프 요런 거를 투자하고 있는 것도 한 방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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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조언해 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네, 잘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잘 됐습니다. 또 영상 한번 다시 보면서 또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원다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